계란을 하루 10개씩 드시던 분이 왜 지팡이 없이는 걸을 수 없게 되었을까요? 아무리 단백질을 많이 드셔도 힘이 빠지고 근육이 사라지는 이유가 따로 있었습니다. 27년간 단백질 대사와 근육 건강을 연구해온 장유진 박사로서 이제는 솔직히 말씀드려야겠다고 결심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완전히 잘못 알고 있었습니다. 단백질은 양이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매일 고기를 드시고 계란도 빠뜨리지 않으시는데 왜 계단 오르기가 힘드실까요? 왜 조금만 걸어도 숨이 차고 무기력해지실까요? 진짜 문제는 먹은 단백질이 근육까지 가지 못한다는 데 있었습니다. 더 충격적인 사실은 우리가 열심히 먹는 계란보다 12배나 강력하게 작용하는 단백질 보물이 따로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우리 주방에 이미 있는 평범한 식재료들 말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왜 지금까지 단백질을 잘못 먹어왔는지, 그리고 근육을 되살리는 진짜 해답이 무엇인지 완전히 공개하겠습니다. 같은 연구자로서 더 이상 숨길 수 없는 진실들을 모두 말씀드리겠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단백질을 열심히 드시는데 힘이 없으시다면 바로 이 문제 때문일 가능성이 큽니다. 더 궁금한 내용이나 개인적인 상황은 댓글로 언제든 물어보세요. 얼마 전 제게 찾아오신 72세 김영호 어르신의 이야기부터 들려드리겠습니다. 이분은 정말 모범적으로 식사를 하셨습니다. 하루 3끼 빠뜨리지 않으시고 아침마다 계란 2개는 꼭 드셨거든요. 고기도 자주 드시고 우유도 매일 한 잔씩 마셨습니다. 그런데 이상했습니다. 조금만 걸어도 숨이 차고 아파트 계단은 아예 오를 엄두를 내지 못하겠다고 하셨어요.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아보니 큰 이상은 없다고 했습니다. 혈압도 정상, 혈당도 괜찮고 심장도 별 문제 없다는 거였어요. 하지만 몸은 점점 더 약해지고 있었습니다. 결국 이 어르신은 손주의 손을 잡고 공원에 나가는 것조차 힘든 상황이 되었지요. 가장 안타까웠던 건 스스로도 왜 이렇게 되는지 모르겠다며 답답해 하시던 모습이었습니다. 이런 상황이 김영호 어르신만의 문제일까요? 아닙니다. 제가 지금까지 만난 수많은 분들이 똑같은 고민을 하고 계셨어요. 밥은 잘 먹는데 왜 힘이 없을까? 단백질도 충분히 드시는데 왜 근육은 계속 줄어들까 하는 의문 말입니다. 저는 이런 분들을 계속 만나면서 중요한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문제는 단백질 자체가 아니라 흡수와 활용에 있었던 거예요. 아무리 좋은 단백질을 드셔도 우리 몸에서 제대로 받아들이지 못하면 소용이 없거든요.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근육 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핵심 지혜를 담고 있어요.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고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게 됩니다. 특히 마지막에 나올 세 가지 음식의 놀라운 조합법을 모르시면 지금까지의 모든 노력이 헛수고가 될 수 있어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김영호 어르신처럼 답답함을 느끼고 계신 분들이라면 작은 습관 변화만으로도 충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소중한 근육을 몰래 앗아가는 숨은 요소들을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근육을 조금씩 빼앗아가는 일상 속 함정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단백질 흡수 저하 문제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우리 위에서 나오는 위산과 소화 효소가 점점 줄어듭니다. 젊을 때는 고기를 먹으면 거의 대부분 흡수가 되었는데 60대가 넘어가면서는 절반도 제대로 흡수되지 않아요. 한국영양학회에서 조사한 결과를 보면 60대 이후 단백질 흡수율이 40%에서 50% 수준에 머물렀습니다. 69세 박성호 님도 바로 이 문제 때문에 고생하셨어요. 이분은 고기를 정말 좋아하셔서 거의 매일 드셨거든요. 그런데 계속 무기력하고 힘이 없다고 하셨습니다. 자세히 검사해 보니 단백질은 충분히 드시는데 흡수율이 떨어져서 실제로는 부족한 상태였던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질기고 기름진 고기보다는 부드럽고 소화가 잘 되는 단백질 식품을 선택하셔야 합니다. 특히 기름기가 많은 삼겹살이나 갈비 같은 음식은 오히려 소화에 부담만 주고 흡수는 잘 안 될 수 있거든요. 혹시 고기를 드시고 나서 더부룩하거나 소화가 안 되는 느낌을 받아보신 적 있으신가요? 바로 이것이 흡수율 저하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함정은 칼슘과 아연 부족입니다. 많은 분들이 놓치는 부분인데 단백질만으로는 근육 합성이 완성되지 않아요. 마치 집을 지을 때 벽돌만 있고 시멘트가 없으면 제대로 쌓을 수 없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일본 노인영양학회에서 발표한 연구를 보면 아연이 부족할 때 단백질 합성 효율이 30%나 떨어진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71세 이명자님이 바로 이런 경우였어요. 단백질 섭취량은 충분했는데 계속 근육량이 줄어들고 있었거든요. 알고 보니 아연 부족이 원인이었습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하려면 건새우처럼 단백질과 미네랄을 동시에 보충할 수 있는 식품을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다만 아연 보충제를 함부로 많이 드시면 구역질이나 어지럼증이 생길 수 있으니까 음식으로 자연스럽게 섭취하는 게 더 안전해요. 혹시 단백질만 열심히 챙기고 다른 영양소는 놓치고 계시지는 않나요? 세 번째는 잘못된 음식 조합 때문에 생기는 문제입니다. 시금치와 두부를 함께 드시는 분들이 많은데 실제로는 이 조합이 칼슘 흡수를 방해할 수 있어요. 시금치에 들어있는 수산이라는 성분이 칼슘과 결합해서 몸 밖으로 빠져나가게 만들거든요. 서울대 식품영양학과에서 연구한 결과를 보면 이런 수산 성분이 칼슘 흡수를 실제로 방해한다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70세 윤기철님은 된장국에 시금치 넣은 걸 즐겨 드셨는데 오히려 이 때문에 칼슘 흡수가 떨어져서 근육이 약해지는 결과가 나타났어요. 두부 요리를 하실 때는 시금치 대신 콩나물이나 미나리 같은 다른 채소와 함께 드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우리가 전통적으로 먹어온 음식이라고 해서 다 좋은 건 아니에요. 조합에 따라서 효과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거든요. 습관적으로 드시던 반찬 조합이 혹시 건강을 방해하고 있을 수도 있다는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네 번째 함정은 바로 커피 습관입니다. 식사 직후에 커피를 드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 이게 단백질과 무기질 흡수를 크게 떨어뜨려요. 미국 영양학회 자료를 보면 카페인이 철분과 칼슘 흡수를 40% 이상 억제한다는 결과가 나와 있습니다. 73세 김정수님이 바로 이런 경우였어요. 밥을 드시고 나면 늘 커피를 한 잔씩 마시는 게 습관이었거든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근육량이 점점 줄어들고 있었습니다. 커피 자체가 나쁜 건 아니에요. 다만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커피는 식사와 최소한 1시간에서 2시간 정도 간격을 두고 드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 식사를 통해 섭취한 영양소들이 제대로 흡수될 수 있거든요. 카페인에 민감하신 분들은 하루에 한두 잔 정도로 제한하시는 것도 필요합니다. 혹시 밥 드시고 바로 커피를 마시는 습관이 있으시다면 이 부분을 한번 점검해 보세요. 다섯 번째는 운동만 강조하는 잘못된 생각입니다. 운동이 중요하다는 건 맞지만 근육의 재료가 부족한데 아무리 운동을 해봐야 근육은 늘지 않아요. 마치 재료 없이 요리를 하려는 것과 같은 상황이죠. 한국 스포츠 영양학회 연구에 따르면 단백질 섭취가 부족한 상태에서 운동만 계속하면 근육 증가 효과가 거의 나타나지 않는다고 합니다.
75세 강철수님은 매일 1시간씩 열심히 걷기 운동을 하셨어요. 그런데 단백질 섭취가 부족했기 때문에 운동량에 비해서 근육량은 오히려 줄어들었습니다. 운동과 영양 섭취는 반드시 함께 가야 합니다. 특히 무리한 운동은 오히려 근육 손실을 부를 수도 있어요. 적절한 강도의 운동과 함께 충분한 영양 공급이 이루어져야 비로소 근육이 생기고 유지될 수 있거든요. 혹시 운동만 열심히 하면 근육이 절로 생긴다고 생각하고 계셨나요? 이렇게 우리 일상 곳곳에 숨어 있는 근육 도둑들이 소중한 근력을 조금씩 앗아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 이 모든 문제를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놀라운 해답들이 있거든요. 바로 우리 주방에 있는 평범한 식재료들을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이제부터 말씀드릴 세 가지 식품은 계란보다 훨씬 강력하면서도 우리가 쉽게 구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첫 번째는 바로 건새우예요. 건새우가 왜 특별할까요? 일반 새우와 달리 건조 과정을 거치면서 단백질이 농축될 뿐만 아니라 칼슘과 아연까지 고스란히 들어있거든요. 앞서 말씀드린 단백질 흡수에 필요한 미네랄들을 한 번에 섭취할 수 있는 완벽한 식품입니다. 특히 건새우 100g에는 칼슘이 무려 2000mg 이상 들어있어요. 이는 우유 한 잔에 20배가 넘는 양입니다. 아연 함량도 일반 고기보다 훨씬 높아서 단백질 합성을 도와주는 역할을 톡톡히 해냅니다. 다만 소금에 절인 제품들은 나트륨 함량이 높을 수 있으니까 주의하셔야 해요. 가능하면 자연 건조된 제품을 선택하시고 사용하기 전에 찬물에 살짝 헹궈서 과도한 염분을 제거하시는 게 좋습니다. 건새우는 국물을 우려내는 용도로만 쓰지 마시고 무침이나 볶음으로 만들어서 직접 드세요. 매일 한 줌 정도씩만 꾸준히 드셔도 단백질과 미네랄을 동시에 보충할 수 있어요. 혹시 지금까지 건새우를 단순한 반찬 재료로만 생각하고 계셨나요? 이제는 근육 건강을 위한 고급 보충 식품으로 인식을 바꿔보세요. 두 번째 보물은 황태입니다. 명태를 얼렸다가 녹이기를 반복하는 과정에서 단백질 구조가 풀어져서 소화가 정말 잘 돼요. 앞서 말씀드린 단백질 흡수율 저하 문제를 해결하는 데 완벽한 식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황태의 단백질 함량은 100g당 80g 이상이에요. 거의 대부분이 단백질로 이루어져 있는 셈입니다. 게다가 얼었다 녹는 과정에서 세포벽이 파괴되어 우리 몸에서 훨씬 쉽게 소화하고 흡수할 수 있게 됩니다.
황태를 드실 때는 지나친 양념보다는 담백하게 조리하시는 게 좋아요. 고춧가루나 소금을 너무 많이 넣으면 나트륨 섭취량이 늘어날 수 있거든요. 황태국, 황태죽, 황태볶음 등 다양한 방법으로 활용해 보세요. 특히 아침 식사로 황태죽을 드시면 하루 종일 든든하면서도 소화 부담이 없어서 좋습니다. 밤사이 빈 위장에 부드럽게 스며들면서 근육 합성에 필요한 아미노산들을 차곡차곡 공급해 줄 수 있어요. 혹시 황태를 해장국용 재료로만 생각해 오지 않으셨나요? 이제는 근육 건강을 위한 최고의 단백질원으로 활용해 보세요. 세 번째 보물은 검은콩입니다. 검은콩이 다른 콩들과 구별되는 특별한 점은 안토시아닌이라는 성분 때문이에요. 이 성분이 혈류를 개선해서 우리가 섭취한 단백질이 근육까지 원활하게 전달되도록 도와줍니다. 아무리 좋은 단백질을 먹어도 혈액순환이 안 되면 근육까지 가지 못해요. 검은 콩의 안토시아닌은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액 흐름을 부드럽게 만들어서 영양소 전달 효율을 크게 높여줍니다. 검은 콩의 단백질 함량도 만만치 않아요. 100g당 35g 정도의 단백질이 들어있고 식물성 단백질 중에서는 아미노산 조성이 가장 완벽에 가깝습니다. 특히 근육 합성에 중요한 류신이라는 아미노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다만 콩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은 피하셔야 합니다. 처음 드실 때는 소량부터 시작해서 몸에 이상이 없는지 확인해 보세요. 검은 콩밥으로 드시거나 검은 콩 두유를 만들어 드시거나 콩자반으로 만들어서 꾸준히 섭취하시면 좋습니다. 검은 콩을 단순한 잡곡이 아니라 근육 건강을 위한 특별한 식품으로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 세 가지 식품의 진짜 놀라운 점은 각각 다른 방식으로 근육 건강을 돕는다는 거예요. 건새우는 칼슘과 아연으로 근육 합성의 조건을 만들어주고, 황태는 빠른 소화와 흡수로 재료 공급을 책임지고, 검은콩은 혈류 개선으로 전달 시스템을 완성합니다. 세 가지를 함께 활용하면 시너지 효과가 극대화돼요. 하나만 집중해서 드시기보다는 골고루 균형 있게 드시는 게 훨씬 효과적입니다. 아침에는 황태국으로 시작하고 점심에는 검은 콩밥을 드시고 저녁에는 건새우로 만든 반찬을 올려보세요. 이런 조합을 일주일만 실천해 보셔도 분명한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저녁 식탁에 이 세 가지 중에서 하나라도 올려보실 생각 있으신가요? 이제 이 모든 내용을 바탕으로 여러분이 당장 오늘부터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핵심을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단백질을 많이 먹는다고 해서 근육이 자동으로 늘어나는 게 아니에요. 가장 중요한 건 흡수입니다. 아무리 비싼 고기를 많이 드셔도 우리 몸에서 받아들이지 못하면 그냥 흘러가 버릴 뿐이거든요. 지금까지 잘못 알고 계셨던 상식들을 돌아보세요. 계란을 하루에 서너 개씩 먹으면 단백질 문제가 해결될 거라고 생각하셨나요? 고기만 많이 먹으면 근육이 생길 거라고 믿으셨나요? 운동만 열심히 하면 자연스럽게 힘이 생길 거라고 기대하셨나요? 올바른 근육 관리는 전혀 다릅니다. 소화가 잘 되면서 흡수율이 높은 단백질을 선택하고 단백질 합성을 돕는 미네랄까지 함께 섭취하고 영양소가 근육까지 잘 전달되도록 혈류도 개선해야 하는 거예요. 만약 이런 원리를 모르고 계속 잘못된 방식으로 관리하신다면 어떻게 될까요? 근육은 점점 더 줄어들고 작은 턱에도 넘어지기 쉬워지고 만성적인 피로감에 시달리게 됩니다. 면역력도 약해져서 감기나 다른 질병에 자주 걸릴 수 있어요. 하지만 제대로 된 방법으로 관리하시면 완전히 다른 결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다시 활력이 넘치고 계단 오르기가 힘들지 않고 손주들과 공원에서 뛰어다닐 수 있는 체력을 되찾으실 수 있어요. 실제로 이런 변화를 경험하신 분들을 제가 직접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께 제안드리고 싶은 건 딱 하나입니다. 오늘 저녁 밥상부터 시작해 보세요. 건새우 한 줌을 볶아서 반찬으로 올리고 황태로 담백한 국을 끓이고 흰쌀밥 대신 검은 콩을 넣은 밥을 지어 보세요. 이 작은 변화가 정말 별것 아닌 것처럼 느껴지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런 선택들이 쌓여서 한 달, 석 달, 1년이 지나면 완전히 다른 몸 상태를 만들어냅니다. 10년 뒤 여러분의 삶이 어떻게 달라질지 상상해 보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 실용적인 내용을 준비했습니다. 집에서 혼자서도 간단히 근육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자가 진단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거울 하나만 있으면 되고 5분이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운동을 따로 하지 않아도 일상생활 속에서 근력을 지키는 비밀스러운 방법들도 공개하겠습니다. 특히 집안일을 하면서도 근육 운동이 되는 놀라운 기술들과 텔레비전을 보면서도 할 수 있는 간단한 근력 유지법들을 상세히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이런 방법들을 알고 계시면 헬스장에 가지 않아도 집에서 충분히 건강을 관리하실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을 하나 던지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내일을 선택하시겠습니까? 몸이 약해져서 지팡이에 의지해야 하는 내일을 받아들이실 건가요? 아니면 당당하게 자신의 힘으로 어디든 걸어갈 수 있는 내일을 만드실 건가요? 선택은 바로 지금 이 순간에 시작됩니다. 오늘 저녁 식탁에 무엇을 올리실지, 내일 아침에 무엇을 드실지부터 말이에요. 여러분의 생각과 계획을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함께 건강한 노년을 만들어가요.